안녕하세요, 룸스티비입니다. 오늘은 인테리어 필름 시공 영상을 준비했는데요. 이번 필름 공사는 아파트 방화문 시공입니다. 영상에서 보시는 것과 같이 시공하려는 방화문에는 쫄대 장식이 있는데요. 오래된 아파트이다 보니 쫄대 부분이 파손되어 있는 상태였습니다. 파손된 부분에는 피스 작업을 하고 그 다음에 필름 시공을 하기로 하였습니다.
그러면은 필름을 붙였을 때
대신에 필름을 붙였을 때 피스 자국이 티가 납니다.
일단은 이게 고정이 돼야 되니까 저희가 피스를 한번
네.
피스 부분은 최대한 티가 나지 않도록 그라인더로 샌딩해주는 건 작업자분들의 센스! 현관문 필름 작업을 위해선 제일 첫 번째로 현관문에 부착되어 있던 액세서리들을 제거해 주어야 합니다. 실내에 공간이 있다면 실내에서 필름을 재단할 공간을 마련해 둡니다. 필름 재단을 위해 현관문 사이즈를 꼼꼼하게 측정해야 하는데요. 면이 평평한 공간은 가로, 세로 사이즈만 측정하면 끝이겠죠? 하지만 이번 시공하는 현관문은 실외 부분 쪽에 아주 화려한 무늬였는데요. 쫄대도 있고 세로로 줄까지 있어서 아주 까다로운 현관문 시공이었어요. 쫄대 사이즈와 가운데 부분, 그리고 바깥 부분까지 하나하나 재단이 필요하여 각각 사이즈를 측정하였습니다. 사이즈 측정이 끝났으면 프라이머를 발라줍니다.
그래야 하자가 안 보여요.
아,
그렇죠.
아, 나.
이 상태에서 여기 칠해놓고 말린 상태에서 또 시트지 또 접착력 있죠.
네.
그거하고 같이 이제 서로 잡아 당기는 작용을 해요.
아,
그래가지고 안 떨어진다는 거죠, 더.
아,
접착력이 강해집니다.
프라이머를 바로 닦아주지 않으면 덩어리가 생기기 때문에 꼭꼭 바로 닦아주셔야 합니다. 영상 속에서 나오지는 않았지만 프라이머를 도포하기 전에는 꼭 먼지와 이물질을 제거하고 나서 발라주어야 합니다.
나이도 상해야 합니다, 상. 그렇죠. 이 문이 나이도 상해요. 그렇죠. 얘, 뭐, 얘도 뭐 나와져 있잖아요. 그렇죠.
네. 아.
그렇기 때문에 구간 구간 더 꼼꼼하게 프라이머를 발라주시는 우리 반장님. 이제 자리를 잡고 필름을 재단을 합니다. 재단할 사이즈가 여러 개이기 때문에 섬세한 작업이 필요한 순간이죠. 필름 시공이 끝나면 액세서리를 다시 달아야 되는데요. 있던 액세서리를 사용할 것인가, 새 거를 살 것인가 의논하였습니다. 더욱더 새 현관문처럼 보이기 위해서 액세서리를 새로 사기로 결정. 철물점으로 향합니다.
안녕하세요.
그 말굽이랑 우유통, 네. 네. <laughs> 말굽이랑 우유통, 그 말씀 드려야 될것 같아요. 우유통, 그 하는 거랑 잠근 장치 하는 거 있잖아요.
우유 투입구 만원, 안전고리 삼천 원, 말굽 이천 원, 현관눈 삼천 원, 고무 패킹 칠천 원. 자, 드디어 필름 부착을 시작합니다. 시공하는 현관문은 앞에서 계속 강조했듯이 튀어나온 부분과 세로 줄이 많아서 난이도가 높은 작업입니다. 그래서 다른 평평한 현관문과는 다르게 한 장으로 바로 시공할 수가 없어서 필름을 조각조각 재단했는데요. 맨 처음으로는 튀어나온 쫄대 부분을 부착해줍니다. 쫄대에도 홈이 있기 때문에 대단히 꼼꼼한 작업이 필요하였는데요. 골이 있는 부분을 꾹꾹 눌러주고 오는 부분 없이 붙여줍니다. 몇 번이고 홈을 계속 눌러주는 반복 작업을 하고 나머지 필요 없는 부분은 칼받이 같은 것을 이용하여 반듯하게 재단을 해줍니다. 이날은 날씨가 추웠기 때문에 필름이 깨지거나 떨어지지 않도록 보온 작업을 위해 난로를 틀어줬습니다. 난로 대신 드라이어나 토치를 사용하여 가열하며 붙여주는 것도 팁입니다. 다시 한번 꼼꼼한 시공 리플레이. 슥슥 슥슥 꾹꾹. 현관문을 바꾸지 않고 리폼할 때 있는 페인트와 인테리어 필름을 가장 많이 사용하는데요. 현관문 실외 쪽은 사람 손이 많이 타는 곳이기 때문에 페인트로 칠할 경우 찍힘 현상이나 때가 잘 타더라고요. 하지만 인테리어 필름은 관리면에서 쉽고 디자인도 다양하기 때문에 많이들 선호하시는 편이에요. 대망의 가운데 부분 시공입니다. 세로로 줄이 튀어나와 있는 무늬인데 맨 처음 가운데 부분을 눌러주어 고정시켜줍니다. 그리고 한 줄 한 줄 튀어나온 부분, 들어간 부분 서로 각을 잡아주며 붙여줘야 합니다. 영상에서는 그냥 슥슥 쉽게 붙이시는 것 같지만 정말 신중하게 하나하나 시공하시는 모습이 괜히 전문가가 있는 게 아닌 것 같더라고요. 이렇게 각을 잘 잡아주다 보니까 손에 지문이 다 닳아서 없어질 정도라고 하셨습니다.
손으로 한번 각을 잡아주고 칼꼭지같이 단단한 부자재로 더 세심하게 각을 잡아줍니다. 그리고 재단! 우유 투입구 동그란 부분도 그냥 무심하게 툭 자르셨는데 커퍼스같이 실력! 아주 놀랐습니다. 짝짝짝! 짜잔! 가운데 부분이 이렇게 깔끔하게 완성되었습니다. 정말 새거 같죠? 인테리어 필름 시공 현장 잘 보셨나요? 저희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궁금한 사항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안녕!